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이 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라면 절대 그냥 넘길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올 시즌 팀 홈런 이 위, 백사십사 개의 홈런을 때려낸 그 기아가 무려 팀 홈런의 사십일을 한꺼번에 이를지도 모르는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력 이탈이 아니라 팀 컬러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수준이죠. 시작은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보류 선수 제외 소식이었습니다. 사실 성적만 보면 타율은 이 할 삼 푼대 시원하게 높은 건 아니었죠. 하지만 홈런만큼은 얘기가 다릅니다. 일일구 경기에서 삼십오 홈런, 리그 전체 삼 위, 기아 팀 내 당당한 일 위였습니다. 장타 능력, 파워, 그리고 성실한 훈련 태도까지 모두 호평을 받던 선수였죠. 일 루와 삼 루 수비까지 가능한 멀티 자원, 이 정도면 구단이 고민할 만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허리였습니다. 잦은 허리 통증, 그리고 풀타임 소화가 어렵다는 점. 여기에 결정적 순간에서 힘을 몰아주는 클러치 능력 부족까지 결국 기아는 무거운 선택을 내릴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팀에서 가장 긴 시간 동안 중심을 지켜온 리빙 레전드 최형우까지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세 번째 에프에이를 맞은 그는 원래 기아 잔류가 유력했죠. 하지만 분위기는 단숨에 바뀌었습니다. 친정팀 삼성 라이온즈가 적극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지금은 오히려 복귀 가능성 쪽이 더 무게가 실립니다. 올 시즌에도 최형우는 정말 클래스가 남달랐습니다. 백삼십삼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칠 리, 이십사 홈런, 팔십육 타점. 나이는 숫자라는 걸 몸으로 증명했죠. 그리고 성적만큼 중요한 건 팀 분위기. 선수단의 맏형으로서 중심을 잡아주던 존재입니다. 이 선수가 빠진다면 전력적인 타격은 물론 팀의 결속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아는 단숨에 팀 홈런의 사십일 퍼센트, 장타의 핵심 두 축을 잃는 셈입니다. 당연히 팬들은 불안하죠. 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아는 과거 타이거즈 우승을 이끌었던 외국인 유형, 공수주 삼박자를 모두 갖춘 다재다능한 외야수를 찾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로저 버나디나, 소크라테스 브리토 같은 스타일이 가장 이상적이죠. 버나디나는 이천십칠 년 미친 활약으로 우승 청부사 역할을 했고, 소크라테스 역시 파워 컨택 주루가 동시에 되는 선수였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원하는 그림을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홈런도 치고, 발도 빠르고, 수비까지 되는 선수. 즉, 단순한 슬러거를 찾는 게 아니라 팀 전반을 끌어올릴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라는 거죠.
하지만 외국인 시장은 언제나 불확실합니다. 정말 딱 맞는 스타일의 선수를 찾기란 쉽지 않죠. 그래서 더 현실적이고 빠른 해결책은 바로 내부 전력의 성장입니다. 올 시즌 부상으로 아쉬움을 남긴 김도영. 그는 이미 지난해 엠브이피를 거머쥐며 커리어의 시작점부터 폭발력을 증명한 선수입니다. 건강하게 돌아온다면 기아의 장타력은 말 그대로 자동 상승입니다. 국가대표 외야수 나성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가 정상 컨디션을 유지한다면 팀 오피에스, 장타력, 클러치 모두 한 단계 올라갑니다. 여기에 시즌 중반 이후 십팔 홈런으로 생애 첫 커리어 하이를 찍은 오선우까지 레귤러로 자리 잡는다면 위즈덤과 최형우의 공백 일부는 충분히 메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왜냐면 이 두 선수의 공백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위즈덤은 팀 파워의 상징이었고 최형우는 타선의 중심이자 팀의 정신적 리더였습니다. 홈런을 잃는 것만이 아니라 기아의 존재감 있는 타격 분위기 자체가 흔들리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아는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할까요? 외국인 시장에서 버나디나 소크라테스 스타일의 삼박자 외야수를 데려올 수 있을까? 내부 전력이 건강을 되찾고 또 한 번 폭발해줄까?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카드가 등장해 스토브리그를 뒤흔들까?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지금 이 상황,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니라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결정짓는 분수령이라는 겁니다. 팀 홈런의 사십일 퍼센트를 잃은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천이십오 시즌, 아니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전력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팬들은 걱정과 기대가 공존하는 마음으로 이 스토브리그를 지켜보고 있고, 기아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새로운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과연 기아는 어떤 길을 선택할까요? 그리고 그 선택은 위기 극복이 될까요? 아니면 새로운 도전에 대한 시작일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